안녕하세요. 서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화창하네요. 그동안 무엇을 또 다시 시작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보고, 그런데 부처님 말씀의 큰 뜻은 실상이거든요. 실상. 진실된 모습, 참된 모습, 근원의 모습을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에게 설파하신 겁니다. 진실된 모습을 봐라. 그것이 뭐냐면 마음이거든요. 마음. 마음에서 더 자세히 얘기하면 이제 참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일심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일심 하나 깨치고 바라보라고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에게 그렇게 고고히 은은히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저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 실상의 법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 그 중에서 실상의 법은 많지만 그 중에서 화엄도리, 예? 화엄경의 도리를 정확히 또 우주의 실상, 또 마음의 실상을 화엄도리를 잘 풀어낸 것이 뭐냐 하면 법성게입니다. 법성게. 우리들이 알고 있는 의상조사 법성게라 그러죠. 의상 스님이 중국에 유학을 가셔서 그 6년 만에 8년 동안, 건 10년 동안 공부를 하셨죠. 화엄경을. 저 중국 종남산에 가셔서 화엄경의 대가이신 화엄조사죠. 화엄조사인 두순으로부터 쭉 내려오는 지엄화상하게 화엄경을 공부하고서 그 화엄의 도리를, 대의를 풀어서 게송을 지어가지고서 그 스승인 지엄 조사에게 인가를 받은 것입니다. 이 법성게가. 이 법성게는 실상을 전한 것이고, 또 화엄의 도리, 화엄의 큰 뜻을 간추려서 풀어낸 것이에요. 이 한번 그 내용은 심오하죠. 심오합니다. 뭐 한번 들어서 알 수도 없고요. 그 우주의 또 이런 진공묘유, 그 일심의 도리를 풀어 쓴 거예요. 그 화엄경의 대의가 뭐냐? 통만법 명일심이라 그러죠. 통만법 명일심. 만법을 통해서 일심을 밝힌다. 일심을 드러낸다. 일심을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실상이거든요. 실상의 법이 부처님의 진실한 법이요. 다른 것은 이 실상을 보이기 위해서 짐짓 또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또 현교, 밀교로 나눠서 말씀하시지만 부처님의 참된 법은 실상법이라. 이 말씀을 한번 들어봅니다. 법성게의 저자인 의상스님은 신라의 십상 중에 한 분이시죠. 불교를 크게 일으킨 그런 스님 중에 한 분인데, 그 신라 시대 때에는 불교가 크게 융성이 돼 있잖아요. 불교가 아주 크게 발전돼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효 스님 말이에요. 또 의상 스님, 그 혜공 법사, 뭐 대안 법사, 이런 큰 스님들이 많이 나오셔서 중생을 교화하고 큰 교학의 발전, 또 마음법을 전했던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이제 의상 스님과 원효 스님이 있는데, 이 의상 스님은 이 법성게의 저자고, 쉽게 말하면 그 유학파 스님이에요. 유학파. 유학을 갔다. 그 당시에는 중국이 제일, 지금은 이제 미국으로 많이 유학을 가지만, 지금은 이제, 그 당시 신라시대 때는 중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같이 뭐 의상 스님과 원효 스님이 같이 유학을 떠나다가, 원효 스님은 신라로 다시 돌아왔죠. 마음도리를 깨친 다음에. 그 원효 스님은 국내파고 의상 스님은 유학파라. 근데 이 원효 스님은 신라에서 큰 저술 활동과 중생교화를 펼쳤고, 이 의상 스님은 중국 종남산에 가가지고서 화엄대가에게 화엄학을 전수받고 와서 여기 신라시대에 그 화엄 교학을 펼칩니다. 그 화엄학 교학의 대표적인 것이 말이에요. 뭐냐면 그 법성게예요. 법성게. 이렇게 신라시대 때는 마음이면 마음, 중생교화면 중생교화, 또 교학에 일가견이 있는 분들이 많았죠. 그 당시에는 불교가 꽃을, 신라시대 때 꽃을 피웠던 그런 시대니까요. 그 이 법성게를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고서 중생들에게 설했던 그런, 바로 설했지만 중생들은 그 내용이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고 무섭기 때문에 믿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부처님은 쉬운 거로 이렇게 돌아섰는데 그 부처님의 깨달음을 곧바로 가감없이 부처님의 심법, 실상법, 또 성품법, 마음법이죠. 이것을 가감없이 그대로 앞으로 이제 그 법성게의 내용을 보면 참 놀라요. 어떻게 그 당시에 이 우주 세계를 다 설명해 놨는지 참 놀랄 따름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학문 연구나 학문을 통해서 지식으로서 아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 깨달음, 네. 깨달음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우주의 도리, 마음의 도리는 이 숨겨져 있는 그 만상에 숨겨져 있는 그런 진실된 진리 모습, 이것은 어떻게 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글로서는 배울 수가 없는 것이고 오로지 깨달음, 마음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에만이 참된 실상의 법을 알게 되는 것이고, 또 일심의 화엄도리, 네, 이거 중요합니다. 일심의 화엄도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온통 화엄의 세상입니다. 부처의 눈으로 볼 때는 화엄의 일심의 화엄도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이 법성게의 세상, 또 화엄의 세상, 부처님의 이 마음속으로 또 우주의 이 광활한 우주의 실상 모습으로 수환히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